단순한 실종 사건을 넘어 아직 끝나지 않은 진실 공방. 우리는 왜 그날의 진실을 알아야 하는가? 2020년 9월 해양수산부 공무원 피격 사건은 대한민국 해양수산부 소속 어업지도 공무원 이대준 씨가 서해 북한 해역에서 실종된 후 북한군에 의해 피격 사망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2020년 9월 21일 발생했으나 이후 여러 의혹과 논란이 불거지면서 현재까지도 진실 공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실종 및 발견. 2020년 9월 21일 해양수산부 서해어업관리단 소속 공무원 이대준 씨가 소연평도 인근 해상에서 어업지도선 무궁화 10호의 승선 중 실종되었습니다. 다음 날인 22일 오후 북한 해역에서 이 씨가 북한군에 의해 발견된 정황이 한국 정부에 포착되었습니다. 피격 및 소각. 22일 밤 북한군이 이 씨에게 총격을 가해 사망에 이르게 했으며 시신은 기름을 부어 소각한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이는 당시 한국 정부가 군사첩보를 통해 파악한 내용입니다. 당시 문재인 정부의 대응 및 논란. 사건 발생 직후 문재인 정부는 다음과 같은 입장을 발표하며 여러 의혹을 낳았습니다. 자진 월북 판단. 국방부와 해양경찰청은 이 씨가 스스로 북한으로 월북하려 한 것으로 판단된다고 발표했습니다. 당시 정부는 이 씨가 구명조끼를 착용하고 있었고 조류를 거슬러 월북하려 한 정황이 있다는 점 등을 근거로 내세웠습니다. 정부 은폐 및 조작 의혹. 이후 유족과 야당 등은 당시 정부가 사건을 은폐하고 월북으로 몰아갔다고 주장했습니다. 감사원 감사 결과에 따르면 당시 청와대 국가안보실과 관계기관들이 사건 발생 이후 확보한 첩보들을 삭제하고 월북 사실을 뒷받침하는 내용으로 보도자료를 조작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대통령 기록물 지정. 당시 사건과 관련된 청와대 국가안보실 자료 등이 대통령 기록물로 지정되어 열람이 제한되면서 진상규명에 대한 논란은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이후의 변화 및 현재 상황. 정부 입장 번복. 2022년 윤석열 정부가 들어선 후 해양경찰청과 국방부는 기존의 자진 월북 판단을 번복하고 월북 시도를 입증할 증거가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수사 및 재판. 이 사건과 관련하여 서훈 전 국가안보실장 등 당시 정부 관계자들이 직권남용 권리행사방해 등의 혐의로 구속되거나 불구속 기소되어 현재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검찰은 서 전 실장이 문재인 전 대통령의 종전선언 연설 등에 미칠 부정적 영향을 우려하여 사건을 은폐하고 월북으로 조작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유족의 활동. 이 씨의 유족들은 정부의 입장 번복에도 불구하고 진실 규명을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그들은 문재인 전 대통령 등을 검찰에 고발하고 사건과 관련된 기록물 공개를 요구하며 소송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공무원의 피격 사건을 넘어 국가의 국민보호 의무와 안보 라인의 부실 대응, 정부 은폐 의혹 등 여러 정치적 사회적 논란을 낳으며 현재까지도 첨예한 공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가는 왜 국민을 지키지 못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아직 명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이 사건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국가의 책임과 국민의 생명에 대한 중요한 가르침을 남겼다는 점입니다. 피해자의 명예가 회복되고 관련 책임자가 엄중히 처벌받으며 다시는 이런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진정으로 그를 기억하고 추모하는 길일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국가의 역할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합니다. 이 영상이 고 이대준 씨의 명예를 회복하고 더 이상 이런 비극이 되풀이되지 않는 사회를 만드는 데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